네, 우주론의 대가인 폴 스텐하트 교수가 우리는 빅뱅이 우주의 시작인지 알지 못하며 이는 언제나 가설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 포라티브에서 저명한 과학부 기자이며 작가이신 마르쿠스 코엔은 빅뱅이 사실인 것을 바라면서도 이에 대해 비판을 했는데요. 예, 빅뱅이 있었는데 말이 안 되니까 급팽창을 붙여넣고, 이것도 말이 안 되니까 암흑물질을 붙여넣고, 이것도 말이 안 되니까 암흑에너지를 넣은 것이에요 라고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성도님들, 저런 과학을 믿어야 합니까? 여러분들 정신, 집 나간 정신이와 상식이 좀 부르세요. 정신아! 상식아! 좀 돌아와라. 좀. 제정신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못 믿으면 안 됩니다. 예, 이 시간에 한 곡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김추자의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